안녕 여러분, 오피치예요. 오늘 주제는 캐나다 유학생의 What's in my bag. 제 유학생활에 대해서 궁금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떤 콘텐츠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 가방을 보면 제 유학생활을 다 알 수가 있거든요. 특히 캐나다 오고 나서 보부상력이 더 심해졌는데 가지고 와야 되는 걸 놓고 오면 큰일이 나기 때문에 가볍게 나가는 거 상상도 할 수 없다. 제 가방 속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 저의 그냥 문신템 이렇게 옆으로 매는 숄더백이에요. 이렇게 이게 저의 몸통 반이 감기는 요 정도? 여기 옆에는 귀여운 토끼 키링이 이렇게 붙어있는데요. 얘는 제가 친구들이랑 부산 여행 갔을 때 소품샵에서 구매한 겁니다. 근데 여기도 다들 키링을 이렇게 하나씩 달고 다니거든요. 여기 오니까 키링이 더 비싸더라고요. 한국에서 미리미리 사오길 잘했다. 이제 안쪽에 보면은 손 소독제가 있는데요. 배스앤바디웍스라고 캐나다에서 되게 되게 유명한 약간 국민 바디 제품? 요거는 제가 크리스마스 때 홈맘한테 선물로 받은 건데 이렇게 뚜껑을 열어가지고 살짝만 짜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뭔가 스크럽 알갱이 같은 게 같이 들어가 있고 비벼주면 향이 있어요. 얘가 바닐라 향이거든요. 굉장히 달콤하고 겨울철에 이렇게 흰 눈 내릴 때 딱 맡으면 좋은 그런 향이거든요. 한국에 있는 여러 가지 손소독제 제품들 써봤는데 저는 지금까지는 얘가 원탑인 것 같습니다. 진짜 향이 되게 달콤해. 먹고 싶은 향. 혹시나 뭐 더러운 거 만졌을 때 바로 여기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이 달고 다니는 케이스까지 같이 주셨어요. 완전 실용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안쪽에 달고 다닙니다. 겉옷 같은 경우가 블랙이 많다 보니까 가방이나 액세서리, 신발 같은 거는 브라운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브라운 제품으로 선택을 했는데 자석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용량을 한정짓지 않고 마구잡이로 아주 무한정으로 넣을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15인치 맥북까지 들어가는 백을 찾기가 진짜 어려웠는데 충분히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안쪽에 수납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주머니가 또 있어요, 안쪽에. 이게 비건 가죽이라고 해요. 그래서 진짜 가방이 가벼워가지고 거의 에코백 맨 것처럼 휘뚜루마뚜루 마음에 드는 그런 가방입니다. 지금부터 안쪽에 있는 제품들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첫 번째, 바로 저의 맥북 에어 15인치입니다. 저의 첫 맥북이에요. 맥북 프로랑 되게 고민을 했는데 프로가 진짜 무겁더라고요. 절대로 들고 다닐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에어로 구입을 했고요. 정가 주고 구입을 하면 이게 200이 넘는데 당근으로 구입을 했어요. 케이스도 주시고 한 번 더 끼우는 가죽 케이스가 있는데 그것까지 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개이득? 거의 새 제품인데 30만 원 정도 깎아서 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 스타라이트 컬러가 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봤을 때는 살짝 그냥 일반 실버 같다가도 살짝 뭔가 이렇게 틀면은 또 골드 컬러가 되고 뭔가 또 이렇게 옆에서 보면 살짝 핑크빛도 도는 것 같으면서 되게 오묘한 컬러예요. 맥북을 볼 때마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상 어떤 거 살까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감히 추천하지만 진짜 스타라이트 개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 필수템은 바로 텀블러예요. 캐나다 오고 나서 안 가져온 거 제일 후회한 게 바로 텀블러예요. 물가가 진짜 비싸다고 했잖아요. 편의점 들어가서 간식거리 구입하고 이런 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제가 학교를 다니는데 컵이 따로 없더라고요. 물을 마시고 싶어도 물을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물을 사 먹어봤는데 백산수가 그리워. 약간 물맛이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차나 커피나 이런 걸 싸갖고 다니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스타벅스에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 크리스마스 에디션 아니고요. 사실 다른 제품들이 디자인 예쁜 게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가방에 맨날 들고 다녀야 되고 제가 맥북이랑 같이 가지고 다니잖아요. 절대로 이 액체가 흐르면 안 되거든요. 얘는 진짜 이 잠금 장치가 굉장히 견고하게 들어가 있어요. 캐나다 오실 분들은 텀블러는 꼭꼭 가지고 오세요. 그 다음엔 저의 지갑인데요. 셀린느 스몰 트리움프 지갑이고 컬러는 tan 컬러고요. 살짝 이렇게 귀여운 스티치가 똑똑똑똑 박혀있는 그런 지갑입니다. 얘는 제가 선물을 받은 제품인데 원래는 다른 지갑을 사려고 하고 있었는데 딱 눈에 보자마자 이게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원래의 계획과는 다르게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lambskin이라고 해서 되게 부들부들한 가죽이에요. 그래서 딱 처음에 만져봤을 때 뭔가 되게 연약한 소재의 느낌이 드는 거예요. calfskin이 되게 딱 긁어도 괜찮고 되게 내구성이 강하잖아요. 근데 제가 딱 디자인을 봤는데 이 lambskin이 너무 예쁜 거예요. lambskin 중에서도 이 tan 컬러, 블랙 컬러 별로고 다른 파스텔 컬러 다 별로고 딱 이 tan 컬러에 딱 꽂힌 거예요. 생각보다 내구성이 괜찮아요. 제가 진짜 칠칠 맞고 맨날 여기저기 부딪히고 막 다뤘는데도 생각보다 기스가 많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안에 이렇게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랑 여기 가운데에 여기 이렇게 동전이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500원. <laughs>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가는 H마트. H마트 사랑해요. 짜잔! 여기 사이에는 지폐를 넣을 수가 있어요. 원래 이 지갑 자체가 살짝 통통한 약간 두툼한 지갑이잖아요. 뭔가 두꺼운 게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가 잘 안 잠기더라고요. 제가 지폐를 원래부터 많이 안 들고 다녀서 괜찮기는 하지만 현금 많이 두둑히 가지고 다니는 분들에겐 비추고요. 패딩 안에도 바로 쏙쏙쏙쏙 들어가는 아주 컴팩트한 크기거든요. 좀 가볍게 주머니에 쏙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다음에 짜잔! 우산인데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다이소 들어가서 급하게 샀던 우산이에요. 그래서 5,000원 주고 다이소에서 구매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내구성이 괜찮더라고요. 디자인도 되게 되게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연보라 디자인인데 무늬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안쪽에는 또 이렇게 UV 차단이 되는 그런 우산이에요. 제가 캐나다에서 본 웬만한 우산들보다 디자인이나 내구성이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밴쿠버는 레인쿠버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여기 분들은 진짜 우산을 잘 안 쓰거든요. 장우산을 들고 다니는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 정도로 다들 되게 조그만 우산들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언제라도 좀 상비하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우산들을 많이 쓰는 편이라서 여행으로 오시거나 아니면 여기 좀 유학으로 오신다면 저는 이렇게 진짜 가볍고 작은 우산 가지고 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투명 우산 사시지 말고 2,000원 더 주고 무조건 요 작은 우산 사세요. 아, 제가 핸드폰을 소개를 안 했네요. 같은 컬러의 케이스가 아니라 요거는 투명이고 그립통만 이렇게 단 거예요. 그리고 안에는 저의 컴패스 카드, 교통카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그립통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반쭈 입은 요 토끼가 너무 앙큼하고 귀여운 거예요. 한국에서는 애플페이가 현대카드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체크카드여도 애플페이가 가능해요. 너무 편한 거예요. 진짜 한국은 왜 도입 안 해? 안쪽에 저의 컴패스 카드, 교통카드가 있어야만 버스나 지하철을 탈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나는 이제 먼슬리 패스를 끊겠다 하면은 150달러만 충전하면 어디든 갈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상태가 안 좋거든요. 그 이유가 제가 키를 방에 두고 방문을 잠갔어요. 문을 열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막 서치를 해봤더니 카드가 있으면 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있던 카드가 이 컴패스 카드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 문 당기고 넣고 당기고 해가지고 상태가 이렇게 됐습니다. 다행히도 찍혀요. 그리고 여기 문제의 저의 키. 하, 진짜 저 이것도 할 말이 많은데 한국은 다 번호로 누르잖아요, 요즘에. 근데 캐나다는 다 열쇠예요. 콘도고 하우스고 다 할 것 없이 거의 다 이렇게 열쇠 타입을 쓰더라고요. 키링을 몇 개를 샀는지 몰라. 캐나다 기프트 샵에 가가지고 왜 이걸 샀냐면 이게 나무여가지고 쇠냄새가 안 배거든요. 제가 이전에 키링은 또 부러져가지고 이 제품으로 다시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캐나다에서 중앙도서관이 VPL이라고 해요. 도서관 전용 카드. 요게 있으면 책도 빌릴 수 있고 되게 되게 좋은 점이 많아가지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키링 형태로의 카드도 있어요. 다 같이 가지고 다니면 되니까 진짜 편해요. 강추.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여권이랑 핸드폰이거든요. Liquor shop 살짝 맥주를 한잔 하고 싶을 때도 꼭 필요하고 택배 온 거 받으려면 또 여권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자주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예전에 태국에서 짜뚜짝 시장에서 구입을 했던 그런 여권 케이스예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가죽도 아주 아주 튼튼하고 여기 제 이름도 이렇게 각인을 했거든요. 펜던트도 customize해서 달 수 있기 때문에 여권 케이스 만들어보는 거 추천드려요. 겨울나기 템들도 <laughs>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Canadian이다 하면은 그냥 무조건 비니를 쓰고 있어요. 겨울철엔 그냥 무조건 비니야. 저도 이 비니를 구입을 했는데 어반 아웃핏이라는 굉장히 키치한 패션 브랜드인데 박싱데이 때 진짜 엄청나게 세일을 해가지고 그때 구매를 했거든요. 올해의 컬러랑 조금 비슷하지 않나요? 그 peach fuzz 컬러? 썼을 때 이런 느낌으로 살짝 여기 이렇게 귀여운 천사가 같이 로고로 있다 보니까 조금 힙한 느낌으로 저도 학교 같은 데 갈 때 너무 추운 날에는 이렇게 모자를 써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캘빈 클라인 가죽 장갑인데 얘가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털이 복슬복슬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건 제가 한국에서 예전에 구매했던 거고요. 이렇게 낄 때는 조금 힘든데 끼고 나서는 안 어울리긴 하죠. 털장갑은 눈 만지면은 너무 추워지잖아요. 이렇게 가죽 장갑으로 가지고 다닙니다. 근데 얘도 진짜 산지 오래됐는데 굉장히 내구성이 좋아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파우치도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셀린느 지갑 살 때 같이 지갑이 들어있었던 파우치예요. 우선 쿠션! 제가 쿠션은 그래도 종류별로 꽤 많이 가지고 왔는데 수정 화장할 때는 무조건 피 쿠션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누드 글래스 컬러를 썼어요. 근데 제가 한 톤 밝게 피치 글래스 컬러로 바꿨는데 너무 찰떡인 거예요. 피부결이 너무 좋아 보이고 피부톤도 환해 보여서 커버력만 조금 더 올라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용할수록 점점 좋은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피 쿠션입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립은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컬러가 아주 한결같은 딱 봄웜라의 정석인 그런 컬러들로 가지고 다닙니다. 우선 얘는 정말 유명하죠. 롬앤의 코튼 멜바. 진짜 봄웜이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컬러잖아요. 사실 저한테는 조금 쨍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살짝 채도 높게 연출하고 싶을 때는 너무 예쁘게 발려가지고 항상 가지고 다니는 컬러고요. 그리고 요즘에 진짜 많이 쓰는 게 이 힌스 페이드 아웃 컬러거든요. 근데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컬러도 예쁘고 포슬포슬하게 올라오는 제형이어가지고 엄청 분위기 있게 연출이 되거든요. 약간 로지한 느낌도 있는 차분한 핑크 컬러인데 제가 도라방스 꿀조합을 발견했는데 이 두 가지 진짜 미쳐요, 여러분. 제가 지금 바른 게 딱 그거거든요. 핑크 파우더는 원래 원조 토끼 혀 립이거든요, 이게. 근데 그냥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처음에는 진짜 예쁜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색이 진짜 빨리 빠져요. 근데 입술색이 없는 분들은 거의 그냥 plumper만 바른 그런 느낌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밑에 얘가 좀 포슬포슬한 제형인데 살짝 픽싱이 돼가지고 딱 중심을 잡아주면서 그 위에 이 핑크 파우더를 딱 올려주니까 진짜 조합이 미쳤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디올의 lip glow oil입니다. 다른 plumper들도 좋은데 얘는 glow oil이어서 그런지 plumping 기능보다는 조금 더 보습에 좀 초점을 맞춰준 그런 느낌? 제가 입술이 좀 많이 건조하다 싶을 때는 항상 좀 올려주는 제품이고 이게 컬러가 라즈베리 컬러거든요. 컬러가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입술에 이것만 단독으로 발라도 그래도 조금 생기가 돌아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짜잔! 그 다음에 바로 핸드크림인데 이것도 디올 제품이에요. 얼굴 전체랑 입술까지도 바를 수 있는 멀티 balm이어가지고 향이 거의 무향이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 얘가 진짜 무향이다 보니까 약간 무매력이다 싶었는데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보습력이라든지 그 마무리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선물 받은 거라서 정말 감사하게 쓰고는 있지만 살짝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이게 뚜껑이 저는 고장이 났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딱 닫히면은 알아서 타닥 하고 닫혀야 되는데 얘가 그냥 바로 열려요. 약간 헝하는 살짝 이런 불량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여기 이 조약돌 부분을 살짝 눌러줘야지 이렇게 내용물이 나오거든요. 근데 가끔씩은 이렇게 두 손으로 안 하고 한 손으로 하고 싶잖아요. 근데 한 손으로 악력이 힘을 이렇게 줘야지 좀 나올랑 말랑. 초반에는 여기까지 꽉 차 있으니까 잘 나오는데 이게 점점 쓰면 쓸수록 양이 별로 없어지니까 딸 때 조금 힘들더라고요. 얘는 샤넬의 샹스 오땅드르 파르댕 슈브 헤어 미스트예요. 그래서 얘가 원래 샹스 오땅드르 향수 eau de parfum도 있는데 얘는 헤어 미스트로 나와서 조금 더 사이즈도 조그맣고 약간 향도 다르거든요. 처음에는 살짝 산뜻한 꽃향기이긴 한데 이제 끝은 좀 파우더리한 잔향으로 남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아침에 발랐었는데 한번 지금 냄새를 맡아보면 다 날라갔거든요. 아무래도 얘는 향수는 아니고 헤어 미스트다 보니까 그렇게 막 지속력이 막 10시간 이상 이런 거 같진 않고요. 많이 잡아서 5시간 정도 되면 좀 날아가는, 패키지만 보면 아주 상큼하고 과즙미가 팡팡 도는 20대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살짝 농염한 파릇파릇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30, 40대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 확실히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촉촉함의 차이가 좀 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걸 향수로만 그냥 인식하고 쓰고 있다가 진짜 보습이 되잖아 하면서 좀 신기했던. 이것도 제가 선물 받은 파우치인데 안에는 짜잔! 아주 간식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민트 캔디 알토이즈고요. 그리고 요거는 단백질바, 캐나다 특 단백질바 개 많은. 이렇게 단백질바가 세상에 많은지 몰랐어. 한국에 진짜 몇 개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단백질 함량도 진짜 높고 되게 맛있는 단백질 바가 많단 말이에요. 얘는 조금 더 스낵 느낌의 단백질 바이긴 한데 마트 같은 데 큰 데 가서 바를 많이 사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좀 먹는, 싸갖고 다니는 문화가 생활화가 됐거든요. 저도 진짜 바 다양하게 막 사서 먹어보다가 조금 정착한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은근 포만감도 있으면서 또 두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좀 고소한 그런 맛이 나서 뭐 가서 먹긴 좀 그렇고 좀 애매할 때 공강 시간에 좀 먹는 그런 바입니다. 근데 단점은 얘가 좀 안에가 잘 부스러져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저의 사랑 키캣이 있고요. 이 키캣도 종류별로 진짜 많아요. 얘는 약간 화이트 초콜릿? 맛있어. 여기는 초콜릿이 진짜 싸요. 페레로 로쉐가 진짜 싸고요. 이런 키캣도 대용량으로 파는데 되게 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먹으면 살이 찐다. 피부에 도움을 주는 건기식인데 제가 광고를 많이 보고 또 광고 제안도 받아가지고 제가 꾸준히 먹어보고 있기는 한데 엄청 눈에 띄는 결과는 잘 모르겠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맛있어서 좀 <laughs> 챙겨 먹는 중이고 엄청나게 막 드라마틱한 효과를 팍 보는 거는 잘 모르겠네요. 일본 상점이 많아서 이런 일본 식품들도 한국보다 훨씬 많이 접할 수가 있는데 한국에 있는 라떼들은 대부분 좀 달달하고 거품이 많이 안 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그냥 뜨거운 물에 탁 부으면 거품이 쓱, 카페에서 갓 뽑아준 카푸치노 마시는 느낌? 제가 여기 카페를 잘 안 가게 되고 이렇게 집에서 커피 믹스를 사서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색깔별로 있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온 건 하얀색인데 얘가 거품이 제일 없는 편인데 그래도 몽글몽글하게 올라오는, 이거 진짜 한국에 들어와야 돼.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짜잔! <laughs> 마지막인데 바로 저의 수저통입니다. 오기 전에 다이소에서 구매했는데 여기는 젓가락 문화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젓가락 구하기 힘들다고 해가지고 제가 수저랑 젓가락을 챙겨왔어요. 그냥 음식점을 가서 먹을 때도 있지만 그냥 마트나 아니면 편의점에서 음식을 사서 먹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포크나 수저는 있어도 젓가락은 잘 없더라고요. 쇠젓가락이랑 쇠숟가락을 살짝 딸그락거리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진짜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나 이렇게 젓가락 안 쓰는 문화권으로 가시는 분들은 수저통 하나 조금 이렇게 슬림한 거 하나 구입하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진짜 쓸 일이 많아요. 그래서 강추. 아니 오늘 이렇게 길게 <laughs> What's in my bag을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져서 이거 편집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감이 잘 안 잡히지만 아무튼 저의 가방 털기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이번에 새롭게 좀 소개해드리는 아이템이 많아서 그래도 조금 보는 재미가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너무 하고 싶었는지 저 혼자 진짜 주절주절 지금 몇 시간째 혼자 떠들었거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